카톡 프사의 단골 주인공이자 미키마우스 다음으로 유명한 동물 캐릭터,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랜 기간 연재된 만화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어 있기도 하고요. 이 만화를 그린 작가는 오십 년간 무려 만 칠천팔백구십칠 편을 연재하는 와중에도 휴재를 거의 하지 않고 사망하기 바로 직전까지도 자신이 직접 그림을 그렸던 것으로도 유명하죠. 소심하고 실패만 하는 주인공, 폐소공포증을 앓고 있어서 항상 개집 지붕에서 생활하는 강아지, 애착담요가 없으면 불안감을 느끼는 친구, 오 센트짜리 정신상담소를 운영하는 여사친 등 어딘지 하나쯤 모자라 보이는 캐릭터들이 모여서 전세계 어린이와 어른이들 모두를 열광시켜버린, 오늘은 피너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 한 가지 분명히 해둬야 할 게 이 만화의 진짜 이름인데 찰리 브라운이나 스누피로 알고 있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정식 제목은 피너츠, 즉 땅콩이란 뜻이에요. 신문 한 귀퉁이에 조그맣게 실리는 네컷 만화였기 때문에 심심풀이 땅콩처럼 시시하고 보잘것없다라는 뜻에서 붙인 이름이 바로 피너츠였던 거죠. 하지만 작가인 찰스 슐츠 본인은 이 제목을 극도로 싫어했다고 해요. 피너츠의 원 제목은 꼬마 친구들이란 뜻의 릴 폭스, 고향이었던 미네소타 세인트폴의 파이오니어 프레스라고 하는 지역지에서 연재하던 만화였는데 유나이티드 피처 신디케이트라고 하는 대형 통신사에서 러브콜 받아 연재처를 옮기면서 이 제목에 약간의 문제가 있는 게 발견된 거예요. 릴 폭스라는 제목이 기존에 나와 있던 릴 에브너나 리틀 폭스와 비슷해서 저작권 시비가 걸릴 수 있다는 게 그 이유. 그래서 찰스 슐츠가 그럼 주인공 이름인 찰리 브라운은 어때요? 하고 제안을 했지만 사람의 이름으로 제목을 지으면 저작권을 인정받기 힘들다면서 통신사 마음대로 피너츠라고 정해버렸어요. 훗날 슐츠가 그때를 회상하면서 인터뷰를 한 게 있는데 당시에도 낸시나 스티브 캐년 같은 사람의 이름을 제목으로 한 만화들이 있다고 항변하고 싶었지만 초짜에다가 무명이었던 자신의 처지가 통신사를 상대로 다툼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고 회상했죠. 슐츠는 이 피너츠라는 제목이 너무 싫었던 나머지 단행본이나 애니메이션을 출시할 때는 피너츠라는 이름을 쏙 빼고 찰리 브라운이나 스누피라는 제목을 쓰기도 했거든요. 우리가 이 만화의 제목을 헷갈리는 게 어찌 보면 당연한 걸 수도 있겠죠. 그렇게 해서 천구백오십 년 시월 이일 역사적인 피너츠 제일 화가 연재가 됐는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캐릭터들과는 <laughs> 좀 많이 다른 모습이죠. 이 당시 찰리 브라운의 나이 설정은 만 네 살, 그 뒤로 아주 천천히 자라면서 육십 년대 들어 열 살 정도에서 성장이 멈춰버리고 아직까지도 찰리 브라운은 열 살에 머물러 있게 되는 거예요. 다른 캐릭터들 역시도 이때쯤 정립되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찰리 브라운과 친구들, 일명 피너츠 갱이라고 불리는 캐릭터들도 이때 완성된 건데요. 여기서 잠깐 주요 인물들에 대해서 언급하자면 주인공인 찰리 브라운과 그가 기르는 애완견 스누피, 그리고 여동생 셀리 브라운이 있고요. 찰리 브라운과 가장 친한 친구이자 만화 속에서 가장 철학적이고 똑똑한 캐릭터지만 애착 담요 없이는 불안 증세를 보이면서 항상 엄지를 빨고 있는 라이너스, 라이너스의 누나이자 성격 파탄자이면서 길거리에서 오 센트짜리 정신상담소를 운영하고 있는 루시, 베토벤을 미국의 초대 대통령이라고 믿고 있는 피아노 천재 슈레더, 돼지우리라는 뜻답게 언제나 검은 먼지를 몰고 다니는 픽펜, 피너츠에서 가장 진지한 캐릭터이자 거의 유일한 흑인 캐릭터인 프랭클린, 여자지만 가장 운동신경이 뛰어나고 찰리 브라운을 짝사랑 중인 페퍼민트 패티, 그리고 페퍼민트 패티와 둘도 없는 단짝이지만 찰리 브라운을 사이에 두고 연작 관계이기도 하고 페퍼민트 패티를 언제나 sir, 그러니까 선생님이라고 불러서 도저히 무슨 관계인지 파악이 되지 않는 마시, 여기에다가 스누피의 단짝인 우드스탁까지 더해져서 주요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게 바로 피너츠인데요. 주인공 찰리 브라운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장면들이 있죠. 연날리기를 할 때마다 항상 나무에 걸린다거나, 그래서 이 나무 이름이 연 먹는 나무죠. <laughs> 야구게임에서 맨날 지기만 하니까 시합 전날 비가 오길 빈다거나, 미식축구공을 찰 때마다 루시가 빼버려서 헛발질을 한다거나, 이 모든 게 소심할 뿐 아니라 항상 놀림받고 운도 따르지 않는 찰리 브라운이라는 캐릭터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들인데요. 사실 이 찰리 브라운은 작가 찰스 슐츠의 모습이 그대로 투영된 캐릭터라고 할 수 있어요. 학창시절 소심한 성격 때문에 혼자 할 수 있는 취미생활들에 몰두하다가 신문에 연재되던 뽀빠이나 디즈니 캐릭터들을 베껴 그리기 시작하면서 만화 작가에 대한 꿈을 키우기 시작했다고 해요. 찰스 슐츠가 얼마나 소심했는지를 잘 보여주는 일화가 있는데요. 발렌타인데이를 맞아서 반 친구들끼리 카드를 교환하는 이벤트가 있었다고 해요. 카드를 하나의 통 안에 넣고 섞어서 나눠 가지는 뭐 그런 거였는데, 그런데 슐츠는 이 카드를 상자 안에 넣을 용기조차 나지 않아서 썼던 카드를 그대로 들고 집으로 왔다고 하더라고요. 때문에 슐츠는 평소 발렌타인데이나 크리스마스 같은 기념일을 매우 극혐했는데요. 자본주의가 기념일의 본질을 망쳐놔서 상업적으로 변질됐다고 하면서도 기념일이 모든 사람들에게 행복한 날만은 아니다라고 속마음을 털어넣기도 했어요. 때문에 미국 애니메이션 역사에서 기념비적인 작품이라고 일컬어지는 최초의 피너츠 애니메이션 찰리 브라운의 크리스마스에서조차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의미를 되돌아보는 내용으로 만들어져 있거든요. 아, 학창 시절에 피티에스디가 <laughs> 어떠했는지 짐작이 가능하죠. 다른 캐릭터들 역시 찰스 슐츠 주변에서 따온 인물들이 많은데요. 찰리 브라운 아빠의 직업이 이발사인 것도 작가와 똑같고, 찰리 브라운의 짝사랑녀로 나오는 빨간머리 소녀 역시도 직장 동료였던 빨간머리 아가씨 도나 존슨이 실제 모델이에요. 슐츠는 천구백오십 년 피너츠가 전국 신면 지면에 실리던 바로 그 해에 도나 존슨에게 프로포즈를 했다가 거절당하고 마는데요. 도나 존슨이 곧바로 소방관에게 시집을 가버리면서 이 둘의 사랑은 그렇게 끝이 났죠. 하지만 슐츠는 도나 존슨을 마음속에 간직하다가 만화에 등장시키는데요. 빨간머리 소녀가 네컷 만화에 처음 등장한 건 천구백육십일 년. 하지만 이 빨간머리 소녀는 네컷 만화에서는 단 한 번도 그 얼굴이나 이름이 공개되지 않았는데요. 무려 천구백구십팔 년이 되어서야 겨우 실루엣만 공개될 정도로 베일에 쌓여있는 소녀 캐릭터였어요. 심지어는 찰리 브라운과 빨간머리 소녀의 이야기가 중심이 되는 육십칠 년작 애니메이션 You Are in Love 찰리 브라운에서조차도 빨간머리 소녀가 등장하지 않을 정도로 철저하게 신비주의 컨셉을 유지하다가 그로부터 십 년 뒤인 칠십칠 년작 애니메이션 It's Your First Kiss Charlie Brown에서야 드디어 빨간머리 소녀의 정체가 공개되는데요. 이 소녀의 이름은 헤더. 찰리 브라운이 헤더에게 뽀뽀를 하자마자 정신이 혼미해져 기절하는 바람에 이 모든 게 꿈이었다고 착각해버리는 그야말로 찰리 브라운다운 면모를 보여주고 말죠. 빨간머리 소녀 헤더는 이천십오 년에 나온 극장판 애니메이션 스누피 더 피너츠 무비에서 또다시 등장, 헤더 월드라는 full name까지 공개가 되는데요. 이 월드라는 성은 도나 존슨이 소방관과 결혼하고 나서 바뀐 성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그런데 피너츠가 신문에 연재되던 네컷 만화였다는 사실을 몰랐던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한국 사람들에게 좀 더 익숙한 건 아무래도 애니메이션이잖아요. 자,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스토리도 이어지지 않는 네컷 만화를 가지고 애니메이션을 만든다? 이게 좀 이상하죠? 흥행성과 작품성을 모두 인정받아서 최고 권위를 자랑하는 에미상도 여러 차례 수상했고, 그 덕분에 신문 연재 작가였던 찰스 슐츠가 헐리우드 명예의 거리에 이름을 올리게 됐을 정도인데, 사실 피너츠의 첫 번째 애니메이션 찰리 브라운의 크리스마스가 다큐멘터리를 만들려다가 실패하고 울며 겨자 먹기로 육 개월 만에 허겁지겁 만들어서 감독 본인조차도 망했다라고 생각할 만큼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작품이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리 멘델슨이라는 영화 감독이 있었어요. 이 양반이 최초에 기획했던 건 찰스 슐츠와 피너츠에 대한 다큐멘터리. 그래서 피너츠 캐릭터를 광고로 만들었던 애니메이터 빌 멜렌데즈까지 합류시켜서 천구백육십삼 년 찰리 브라운이라는 이름의 소년이라는 다큐멘터리를 완성시키게 되는데, 자 그런데 작품성과는 별개로 이게 다큐멘터리다 보니까 이걸 방영해준다는 방송국이나 스폰을 해준다는 기업이 나타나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만들어 놓고 무려 이 년간이나 창고에서 썩히면서 후원을 해줄 기업이나 방송국을 찾아다니고 있었는데, 그때 마침 기적같이 스폰을 해주겠다는 기업이 나타납니다. 그게 바로 글로벌 대기업 코카콜라. 그런데 코카콜라가 한 가지 제안을 해요. 당신이 만들었던 이 다큐멘터리는 그냥 넣어두고 피너츠로 새로운 애니메이션을 한 편 만들어 오면 우리가 제작비도 다 대주고 크리스마스 특별 방송으로 내보내주겠다고 제안을 한 거죠. 이 이야기를 들은 멘델슨 감독은 곧장 찰스 슐츠를 만나러 가요. 그리고 전후 사정을 설명하고 어떻게 할지를 논의했는데, 찰스 슐츠가 이걸 듣더니 까짓거 한번 해보자고 의기투합해서 하룻밤 만에 시놉시스를 완성해서 코카콜라 측에 보낸 게 바로 앞서 말했던 크리스마스의 본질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찰리 브라운의 크리스마스였던 거죠. 자, 그런데 문제는 멘델슨 감독이 애니메이션 전문 감독도 아니었던 데다가 애니메이터였던 빌 멜렌데즈 역시도 감독을 해본 경험이 없었고 완전 생초보들이 모여서 그 어렵다는 애니메이션을 단 육 개월 만에 만들어야 했던 거예요. 당연히 예산도 초과되고 마감 시간도 못 맞춰서 시간에 쫓기고 쫓기다가 방영 열흘 전이 되어서야 겨우 완성을 시키고 관계자들이 다 같이 모여서 시사회를 가졌는데, 시사회가 끝나자마자 방송국 사람들은 물론이고 멘델슨 감독 본인도 아, 이건 망했구나 라고 확신을 했다고 해요. 시간과 예산이 쫓겨서 뭔가 부자연스러운 움직임에 색감도 우중충하고 성우 더빙도 영 이상하게 된 건 물론이고 아이들이 나오는 애니메이션임에도 불구하고 사운드 트랙은 생뚱맞게 재즈여서 우울함이 쓸데없이 극대화된 것도 큰 문제인데, 게다가 laugh track이라고 해서 왜 시트콤 같은 거 보면 사람들 웃음소리를 인위적으로 집어넣는 거 있잖아요. 이전까지 티비 애니메이션들은 이걸 넣는 게 국룰이었거든요. 하지만 찰스 슐츠는 사람이 웃는 포인트를 강제할 수 없다고 고집을 부려서 이걸 빼버렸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아동용 애니메이션임에도 불구하고 뭔가 B급 감성이 묻어있는 시니컬한 잔혹동화 느낌의 작품이 탄생하게 된 거죠. 그렇게 초상집 분위기에서 시사회가 끝나고 모두가 실패를 직감한 가운데 이 삼십 분짜리 단편 애니메이션이 크리스마스 이브 날 미국 전역으로 방송이 됐는데, 자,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발생합니다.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시청률 사십오 퍼센트라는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면서 엄청난 히트를 쳐버린 거예요. 전문가들이 단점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전부 합쳐지니까 이제껏 보지 못한 색다른 애니메이션이 탄생하게 됐고 사람들이 여기에 열광한 거죠. 그래서 여기서 확립된 각 캐릭터들의 성격과 사운드 트랙은 재즈를 쓰고 laugh track은 쓰지 않고 성인이 아닌 아이들이 성우를 맡는 피너츠 애니메이션의 고유 특징들이 그 후에도 전통처럼 지켜지게 됐어요. 특히나 평론가들 사이에서 신의 한 수라고 평가받았던 이 사운드 트랙에 대해서 언급을 해야 되는데, 이 앨범은 미국의 벚꽃 엔딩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봄만 되면 차트 역주행을 하는 벚꽃 엔딩처럼 이 앨범도 크리스마스만 되면 빌보드 차트를 역주행하는 걸로 유명한데, 발매된 지 무려 오십오 년째가 되는 작년 크리스마스에서도 역주행에 성공, 빌보드 이백 차트 십 위를 차지하는 것도 모자라서 작년 한 해 가장 많이 팔린 앨범 백구십팔 위, 재즈 앨범으로는 십삼 위라는 기록을 세워버린 그야말로 원조 좀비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사운드 트랙을 만든 사람들은 빈스 과랄디 트리오라고 하는 재즈 뮤지션들인데요. 이 인연도 놀라운 게 원래 빈스 과랄디 트리오가 맡았던 건 애니메이션이 아니라 방영되지 못했던 그 다큐멘터리의 사운드 트랙이었거든요. 그런데 정작 본 작품은 방영되지 못하니까 사운드 트랙만 앨범으로 출시가 됐단 말이에요. 이 앨범 중에 Linus and Lucy라는 곡이 있거든요. 저작권 문제로 들려드리지는 못하지만 듣자마자 아 이거! 라고 무릎을 탁 치는 피너츠 애니메이션 오프닝이자 메인 테마곡이 바로 Linus and Lucy라는 곡인데, 이 곡이 너무 아까웠던 나머지 애니메이션에도 쓰고 싶어서 빈스 과랄디 트리오에게 애니메이션 사운드 트랙 작곡을 다시 한번 의뢰하게 되었고, 그렇게 탄생한 곡들이 현재까지도 all-time legend 재즈 음악이라고 일컬어지는 노래들이었던 거예요. 이 앨범은 이천십육 년까지 사백만 장이 팔리면서 그래미 명예의 전당에 헌액돼 있고요. 미국 의회도서관이 선정하는 National Recording Registry에 등재가 되어 있는 애니메이션 사운드 트랙과 재즈 앨범을 통틀어서 가장 명반으로 칭송받는 앨범이기도 해요. 자, 이번 편은 시간 관계상 여기에서 마치기로 하고요. 다음에 피너츠 이 편이 준비되어 있는데 이 편에서는 각 캐릭터들을 중심으로 좀 더 심도 있게 피너츠를 다루면서 그 피너츠의 기나긴 연재 마지막을 장식한 작품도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까 해요. 꼭 알람 설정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